만나서 반가워요. 마 어째 근데 구독은 아예 아니? 어. 손이 빨라지면 좋아요가 빨라지고 수많은 사투리가 있죠. 전국 팔도에. 저는 오늘 시민들에게 북한 사투리를 얼마나 하는지, 재밌는 단어가 있는지 그런 걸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가자! 안녕하세요. 저는 북한도 탱고고요. 저는 고향이 북한이거든요.
네.
혹시 북한 사람 처음 보나요?
아니요.
아니에요? 본 적 있어요?
네.
잘생겼네 그분도.
네?
아, 그거 잘생겼냐 그 말이에요. 야. 영화나 드라마 보면 사투리가 꼭 나오잖아요. 막 니 많이 먹었나?
네.
막 까리하네 막.
네.
혹시 좋아하는 사투리 있을까요? 아니면 뭐 지역이나 부산이든 부산.
부산.
부산? 북한 아니고?
아니, 딱, 아.
<laughs>
아.
북한이요.
북한 아, 지, 아 갑자기요?
아, 아, 아.
북한하면 이설주. 아.
북한 사투리 혹시 아는 거 있어요?
동무.
동무. 어 맞아요. 동무도 어찌 보면 사투리예요. 북한에서만 사용하니까 친구를 동무라 그러거든요.
네.
음.
그러면 여러분은 제일 지금 좋아하실 거가 딱 하나 저가 알 것 같거든요. 욕 좀 좋아하실 나이잖아요.
네.
네.
가끔 하시잖아요. 저도 지금도 하는데. 예.
아, 네.
그러면 혹시 아는 북한 욕 있나요?
음, 갓나, 갓나색.
어.
갓나스키? 예, 갓나스키.
네.
북한 뉴스에서 일본 욕하는 거 봤어.
아, <laughs> 갑자기요? 뭐라고 욕, 욕했나요?
일본 쪽발이 새끼들 그래서 쪽에 엄청 네.
아, 쪽에 악센트 가지고 저 종갓나 새끼들을 한 몽둥이 다 죽여버리겠어 뭐 이런 거요? <laughs> 잘하죠?
네.
예. 여러분 지금 일 학년인 거 너무 이쁘시잖아요. 북한말로 예쁘다가 뭘까요? 웃지 마세요. 예뻐요. 예.
음.
이쁘다.
예쁘다?
예.
순 우리말이죠.
네네. 조선말 많이 쓰거든요. 북한에서는요.
아름답단 아닐 거고.
<laughs> 아리답다, 아름답다.
아리따다.
예, 그런 말도 쓰는데 좀 곱다를 써요. 곱다.
아.
음.
어이 섹시 곱구만. 예, 뭐 억양을 딱 집중해주세요.
아.
돼요. 억양. 네 신경이니? 어째 뭐절 쓰니? 너 왜 이러니? 이게서 신경이란 운동신경일까요? 반사신경일까요? 뭘까요? 느낌이 딱 들었을 때 뭐 같아요? 칭찬 같아?
미쳤니?
미쳤니?
같은데.
욕 같아요?
칭찬 같아요.
칭찬 같아요?
네.
네 신경이니?
제정신이니?
오!
어?
오!
오!
예민하거나 까칠하게 굴 때 네 신경이니 어찌 이러니? 뭐절 쓰지 마라 막 이런 말 쓰거든요. 북한 욕이 신경이니 뭐 뭐절 쓰니 그런 욕이 있어요.
음.
북한말로 키스가 뭘까요?
네?
키스.
입맞춤.
쪽.
입맞춤.
뭘까?
몰카?
아니, 아니야.
<laughs>
쪽.
쪽?
네.
키스를 쪽 하나요? 이거 뽀뽀 아닌가요?
아,
<laughs> 쪽!
좀 되게.
와.
와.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리포터 탱고고요.
네.
혹시 고향이 어디세요?
고향 서울이에요.
아, 서울이에요?
네.
그러면 좋아하는 사투리나 혹시 흉내낼 수 있는 사투리 이런 거 있나요?
어, 잘 몰라요.
야, 잘, 잘 모르세요?
네.
그럼 제가 북한 사투리를 한번 물어볼 텐데 한번 맞춰주세요.
네. 네.
예쁘다가 뭘까요?
예쁘다.
예쁘다.
네.
아, 뭐 느낌 있네요. 잘생겼다가 뭘까요?
음, 볼만하다.
아, 볼만하다.
음,
<laughs> 그러면 제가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릴게요.
네.
억양을 듣고 맞추면 되거든요. 니 신경이니? 니 어째 그러니? 딱 들었을 때 느낌이 어때요?
약간, 비용신이.
네.
<laughs> 네네네.
병신이니 뭐 이런 붕신이니 이런 느낌이에요?
그거 같은데? 아니에요?
맞습니다. 예, 예, 그래 가장 예민하고 까칠한 사람 보고 니 신경이니?
어, 맞아요?
니 어째 그러니? 뭐 저리 쓰니?
어, 네네.
뭐 이런 말이 있거든요. 어, 억양으로 하신 거예요?
그냥 뭔가 그럴 것 같았어요.
아, 당신은 귀천재.
그냥. 어.
이열. 길거리 엄청 돌아다니고 있는데 인터뷰 하나가 쉽지가 않네요. 이 시민들이 갑자기 와서 인터뷰해달라고 하니까 좀 부담스러운 거 인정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번외편으로 붕붕이, 우리 붕붕이에게 인터뷰를 한번 따보겠습니다. 야, 붕붕아, 나 북한 남자야. 너 언제부터 여기 서 있었어? 기름 많이 먹었어? 그래? 휘발유야, 가솔린이야, 가스야? 몇 년식이야? 너 왜 색깔이 검해? 난 화이트 좋아하는데. 말 좀 해. 너 북한말 신경이 뭔지 아니? 과묵한 친구네요. 다음에는 좀 말이 많은 그런 스포츠카 붕붕이로 인터뷰 좀 따보겠습니다. 내가 오늘도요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느낀 건데 사람들이 북한 사투리에 별로 관심이 없고 잘 모르네요. 아쉽네요. 북한 사투리도 재밌는 말도 많고 단어도 많고 그런 게 많은데 말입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무슨 사투리냐고요? 탱고 사투리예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뿅!